설청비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한번 해봅시다. 얼마나 가는지. 가자 가자. 돈 받을 수동으로 해주고. 자, 제로님 bind 넣어주세요. 프레이 바로 올려주시고. 가자.
아, 실수로 쉘을 써버렸네. 키가 익숙하지가 않아.
잘못 했다. 불파로 좀 제거할게요.
이거 뭐냐, 저쪽으로 갈 수 있어요. 아, 됐다. 선수요.
선수. 아, 뭐야, 오른쪽이었어.
아, 진짜. 악질이네. 참모, 보고, 참모 좀 잡아줄 수 있을까?
뭐 미안해.
아이고.
혹시 그 비숍 캐릭 스펙이 얼마나 되나요?
이 점 오 정도 돼요.
이 점 오요?
네네, 시드링 끼고요.
아, 그러면은 분배는 십 퍼센트씩 드리고, 어, 수큐 하나씩 드릴게요. 제로님도 템 좀 있으시니까.
아, 아니.
마지막 줄이네.
선수! 와, 판지 왜 이러냐. 무적기 썼는데.
선수가 거의.
우리 거의 다 잡았다. 장관 매물 괜찮은 거 올라왔는데 누가 사가지고요. 오십억 이상 올려놨어요, 가격을. <laughs> 아, 제로님 이제 bind 아직 쿨이시고 제가 bind 넣을게요. 그러면은 프레이도 이제 백팔십 초니까 bind 넣겠습니다. 자, bind 넣었습니다. 어디 계시나요? 프레이 갑시다. 갑시다. 강공.
그러니까 아니면은 수익을 좀 더 일찍 할 걸 그랬나. 아, 일률이 꼬여버렸.
유시드 밑에 폭탄. 와, 이게 떨어지네.
엄마 온.
아직 극딜 선수 극딜기 아까 썼으니까 그럼 다음 극딜기 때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요, 선수.
오 쉣.
강공.
강공이요.
뭐지? 어, 돌진.
내 제로는 위쪽 안 줘.
제로는 그거 화살표 두 번. 위에 달.
아니 언제 뜸?
구십 초 후에요.
레이저요.
와, 시드님 편인데 구십 초짜리 멤버링크 시드. 발판 이십삼 분 오십팔 초. 선수.
프레이 이십사 초요.
네. 트리거 좀 써가지고 트리거 쿨 돌아오면은 갈게요. 자, 이번에 이제 아직이 아직 트리거 아직 쿨이 안 돌아가지고 트리거 쿨 돌아오면 이제 제로님 해주세요.
엄마 가능? 그래요.
아직 아직 <laughs> 아직 안 돌아왔어요. 와, 이거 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라.
레이저요.
레이지 끝나면 돌아오려나? 가봐야겠다.
오쉐.
어, 돌아왔습니다. 제로님 갑시다.
지금 바로?
네, 바로 갑시다.
확인.
가만히 좀 있자, 이 자식아. 갑시다. 선수.
선수요.
아직 리미프 안 걸었어.
일단 최대한 넣어봅시다.
올라갑시다.
끝나고 걸면 될 것 같은데.
어,
걸었어요.
네.
아이고,
와, 참. 열판을 나오고.
공공이요.
네? 어, 생각보다 빨리 깠네. 어, 극딜기 쿨 좀 기다려야 되나? 막줄이네, 벌써.
극딜 천천히 기다리죠.
네, 극딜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네네네. 제가 백팔십이니까.
윌 같은 경우는 일 패 두 번, 일 다시를 두 번 봐야겠네요. 제가 백팔십구니까.
딱 보니까 그럴 것 같긴 하네.
나로 같은 경우 이제 뭐 스블이랑 그거 스프랑 두 개 돌렸으면 되는데 캡틴은 그게 아니다 보니
네, 맞아요, 맞아요. 선수요.
선수 선수.
아이고, 난리 났네.
아니야, 때리면 안 돼. 야, 너희 소환수 좀 때리지 마라. 응? 가만히 좀 있자. 너 서먼크루 들어가라. 빨리 서먼크루.
가만히 있을까요?
네, 극딜 쿨 돌아올 때까지 가만히 있으자.
얼마나 있어요? 아, 쿨 얼마나 걸리?
얼마 남았지?
일단은, 저는 이십오 초 정도 남았네요. 뭐야, 걔 어디 갔어?
저도, 저, 저 이십칠 초.
어, 지금 뭐 어차피 발판도 곧 깨지는데.
응. 발판 깨져.
대충 이제 각 잡아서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네.
루시도 어디 갔어?
발판 나왔네요. 가운데. 루시드 가운데 있어요. 강공.
바로
오, 강공 이렇게 스킵 가능해요?
잘렸네요.
어, 안녕하세요, 채님. 트레님. 어디 보자. 슬슬.
바인드로 강공이 잘렸네요.
오, 센스 있는 플레이 좋았습니다.
저게 되네. 안 될 줄 알았는데.
제로집. 갑시다. 이제 쿨 됐죠?
저 바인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몽환의 세계로.
아?
끝. 간단하게 깼습니다. 이 패 삼 패 앞에서 칠 분 걸렸네. 오. 드랍 킬게요. 잠시만요.
과연 떴냐?
과연 뜨냐? 이제 좀 주자. 어? 나 이제 하나, 하나 좀 먹고 싶다. 이제 좋은 거 좀 먹자.
떴냐?
떴냐! 떴냐!
깔끔?
경쿠. 사냥 열심히 하라고 경쿠 주네요.
어, 너무 부럽다. 나도 사냥하고 싶다.
경쿠 소형 경축비.
어, 놀공 있네요, 놀공.
빨간 배불약. 네, 놀금. 어디 보자. 적어보자. 메모장에 적어둬야겠다. 자, 전투 분석 한번 볼게요. 헤드샷, 노틸러스 어설트, 데스트리거, 서먼크루, 배틀쉽 bomber, 디그니티, 래피드, 스윗미, 시즈봄버, 어셈블 크루. 와, 스윗미보다 점유율 낫네요. 시즈봄버가. 데드아이, 퍼실레이드, 스트레인지보, 백스텝샷, 에이밍, 엘아도바.